안녕하세요. 원두커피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바리스타 유삼입니다. 오늘은 하리오 V60 드리퍼로 커피를 내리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리오 V60 드리퍼는 최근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커피 드리퍼인데요. 다른 드리퍼보다 리브가 커서 굉장히 물빠짐이 빠른 편입니다. 물빠짐이 빨라 커피 맛이 굉장히 깔끔한 것이 하리오 드리퍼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다크 로스팅된 바디감과 질감이 있는 커피보다는 깔끔하고 향미가 좋은 라이트 로스팅된 커피나 다양하고 복합적인 향미를 갖고 있는 스페셜티 커피에 보다 적합한 커피 드리퍼입니다. 그럼 커피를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리오 드리퍼는 일, 이 인분용의 작은 드리퍼와 일, 사 인분용의 큰 드리퍼가 있는데요. 큰 드리퍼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작은 드리퍼의 물빠짐이 큰 드리퍼보다 빠르기 때문에 커피를 잘 추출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저울 위에 커피 서버와 커피 드리퍼를 올려줍니다. 커피 필터를 접어줍니다. 커피 필터를 접을 때는 모서리를 손끝으로 긁어주면서 접어주면 필터의 모양이 살아 드리퍼에 딱 들어맞습니다. 필터를 rinsing해줍니다. 필터를 rinsing할 때는 필터에 접힌 부분을 먼저 충분히 적셔주고 드리퍼를 돌려주며 적셔주면 필터가 드리퍼에 딱 맞게 밀착됩니다. 오늘은 에티오피아의 예가체프 원두를 준비했습니다. 에티오피아 예가체프는 자스민의 향긋한 꽃향과 달콤한 꿀향, 그리고 초콜릿의 달달함이 아주 좋은 커피입니다. 원두는 일 인분 기준 이십 그램 사용하고 일 분 사십 초 동안 총 백 밀리리터 정도 추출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백 밀리리터까지 뜨거운 물을 부어서 커피의 농도를 맞춰줄 것입니다. 커피를 갈아주겠습니다. 커피 추출에 있어 분쇄도는 추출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분쇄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오른쪽에 깨소금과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깨소금의 절반에서 삼분의 일 정도의 크기이면 문제없이 아주 맛있게 커피가 추출될 것입니다.
분쇄된 원두를 드리퍼에 부어줍니다. 드리퍼를 돌려주며 원두의 미분을 드리퍼의 벽면에 붙여줍니다. 이렇게 미분을 드리퍼의 벽면에 붙여주면 커피 맛이 훨씬 깔끔해집니다. 타이머를 누르고 물 오십 그램을 붓고 뜸을 들여줍니다. 처음에 물을 부어줄 때는 드리퍼 끝까지 부어줄 필요 없이 가운데를 중심으로 오백 원짜리 동전 크기로 부어주면 물이 퍼지면서 원두가 충분히 적셔집니다. 그리고 하리오 드리퍼에 물을 부어줄 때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그러니까 왼쪽 방향으로 물을 부어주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하리오 드리퍼가 물빠짐이 빠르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향해 있는 리브 반대쪽으로 물을 부어주어서 추출 속도를 늦춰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십오 초에 물 사십 그램을 다시 부어줍니다. 총 구십 그램 정도입니다. 거품이 바깥쪽으로 흘러도 추출에는 큰 영향이 없으니 놀라지 마시고 물을 부어주시면 됩니다. 일 분이 되면 물 사십 그램을 다시 부어줍니다. 총 백삼십 그램 정도입니다. 일 분 십오 초가 되면 물 사십 그램을 다시 부어줍니다. 총 백칠십 그램 정도입니다. 일 분 사십 초가 되면 드리퍼를 제거해줍니다. 추출된 커피에 물을 이백 밀리리터까지 부어줍니다. 만약에 이백 밀리리터까지 추출한 커피가 연하게 느껴진다면 물을 좀 더 적게 부어주시고, 커피가 진하게 느껴지신다면 물을 더 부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커피 추출이 완료되었습니다. 커피에서 꽃향기가 화사하게 나는 것이 커피가 아주 잘 추출된 것 같습니다. 하리오 드리퍼로 커피를 내리는 방법은 아주 많이 있는데요. 이 방법으로 커피를 추출하면 그 어떤 방법보다 훨씬 깔끔하고 부드럽고 잡미 없는 커피를 경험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따라해 보시면서 맛있는 커피 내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콘텐츠로 다시 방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두커피의 세계였습니다.